야, 네. 네 선수가 지금 파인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오!
흥분하지 마세요.
네.
<laughs>
아. 오! 신산이 화인.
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아, 여러분 모처럼 어, 테니스 레슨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복식 경기 영상을 중심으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를 하면서 어, 선수들은 왜 복식 경기 할 때 서브 앤 발리를 하지 않나요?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어요. 그럼 제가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할게요. 왜 서브 앤 발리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서브 앤 발리를 하면은 손해니까요. 왜냐하면은 라켓 소재의 발달과 그리고 테니스 선수들이 요즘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어떤 트레이닝이나 또 기술, 영상 분석을 통해 가지고 기술이 굉장히 발달해서 아무리 강한 서브를 넣는다 하더라도 리턴하는 입장에서는 그 볼을 쉽게 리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이제 서브 앤 발리 할 때는 상대방 백핸드 쪽으로 과거에는 스핀 서브를 넣고 이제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면은 대개 한손 백핸드니까 높게 튀면은 탑스핀 걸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서 공이 이제 리턴이 어려움이 있죠. 아니면 또 슬라이스 백핸드를 하게 되면 약한 리턴이 되어서 충분히 네트를 점령해서 득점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양손 백핸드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상대방 백핸드가 약하다라고 생각하고 높게 스핀 서브를 넣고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강력한 양손 백핸드 리턴으로 오히려 실점을 하기 때문에 선수들은 어, 영상에서 나오는 바와 같이 서브 넣고 뒤에서 스트로크 플레이를 펼치면서 서브가 강하게 들어갈 때는 전위는 과감하게 poaching을 하는 득점하는 전략과 아니면은 서브 후에 어 이제 리턴을 상대가 강한 리턴을 하니까 들어가면 손해니까 뒤에서 스트로크 플레이를 상대방 코트로 깊숙하게 보낸다든지 아니면 전위에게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해서 어 운영하는 것이 현대 테니스 복식 경기의 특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브 놓고 서브 앤 발리를 하면 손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서브 앤 발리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서브 앤 발리도 하고 아니면 서브 후에 뒤에서 스트로크 플레이를 펼치면서 전위가 득점하는 이런 플레이들을 다양하게 사용할 때에 복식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 동호인들도 이런 선수들이 나는 가령 서브가 약해. 약해서 네트 앞에 들어가는, 가면은 계속 상대방, 어, 리시버에게 당해. 이럴 때는 선수들처럼 서브를 안전하게 놓고 포핸드, 되게 포핸드를 잘 치잖아요. 포핸드 스트로크로 여러분들이 랠리를 해서 전위가 앞에서 득점하는 이런 선수들이 하는 방법을 적용하는 것도 이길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하나의 운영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자, 서브 게임에서 서브의 역할은 단식 경기에서 우리가 강한 서브를 넣잖아요. 강한 서브를 넣듯이 어떻든 강한 서브, 직접적인 득점, 그러면 에이스도 있을 것이고 상대방의 리턴이 바로 에러에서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서브를 잘 넣어서 우리 앞에 있는 전위가 poaching을 한다든지 발리로 득점할 수 있는, 어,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충실히 하는 것이 이제 서브의 역할이고요. 자, 아니면은 상대방이 리턴이 와서 뒤에서 랠리가 서로 스트로크 플레이를 펼칠 때는 충실하게 스트로크, 일단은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보내는, 탑스핀 회전을 걸어서 깊숙하게 보내는 강한 스트로크를 구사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복식 경기는 서로 어때요? 돌아서서 충분히 포핸드로 칠 수 있기 때문에 백핸드보다는 빨리 돌아서서 포핸드로 공격적인 스트로크를 펼치는 게 좋고, 또 볼이 조금만 짧다라면 앞에 있는 전위에게 과감하게, 우리는 또 비매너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경기에서는 이기기 위해서 상대 전위에게 강하게 body shot을 날릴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게 중요하고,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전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위는 앞에 뒤에서 서브 놓고 뒤에서 머물기 때문에 서브가, 전위는 마음 놓고 여러분들이 뒤에 있는 전위, 어, 후, 어, 서브 후에 서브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앞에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이 poaching을 해 주셔야 돼요. 서브 게임에서 서브 게임을 잃는 경우에 가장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서브는 잘 넣었는데 앞에 전위가 너무 자기 자리만 지키고 가만히 서 있다라면은 절대 서비스 게임을 지킬 수가 없어요. 서비스 게임에서 이런 현대 복식 경기 형태에서 서브가 서브도 잘 넣어야 되지만 앞에 있는 전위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여서 어떤 poaching을 통해 가지고 발리로 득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이제 서브 게임에서 서브의 역할이고 또 전위 역할인데, 어, 지금과 경기 형태에서는 뒤에 서브의 역할과 전위 역할은 충분히 구분이 되어서 해주는 것이 좋고, 게임을 충실히 지키는 것이 중요하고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화되어 있는 서비스 게임에서 서브 놓고 들어가고, 그죠? 이게 일반화되지 말고 서브 놓고 들어갔다가 아니면 때로는 뒤에서 머물렀다가 그리고 또 전위가 나가고, 이런 어떤 서브 게임에서의 전략과 전술을 다양하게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턴하는 리터너가 라켓의 발달과 기술의 발달로 충분히 서비스 게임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경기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브, 서비스 게임에서, 서브 게임에서 다양성이 떨어지게 되면 분명히 브레이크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현대 복식 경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제가 설명한 내용들을, 어, 머릿속으로 이해한다 하더라도 코트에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한 후에 시합에서 시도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기술이 여러분들의 어떤 기술이 될 수 없고 경기력 향상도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코트에서 반드시 연습하시고 경기에서 시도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복식 경기를 멋지게 할 수 있습니다. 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